안녕하세요. 하우스투데이 이현숙 팀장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광주시 송정동 택지지구 내에 있는 송정동 신축빌라 분양 안내해드리겠습니다. 한 개동에 네 세대로 되어 있고 또 기준층과 복층 구조가 있습니다. 또 오늘 안내드릴 세대는 한 층에 한 세대만 있는 단독 세대입니다. 또 건축 연면적은 전용이 이십오 점 육 평, 실사용 삼십오 평 사용하고요. 또 구조는 거실과 주방, 방 세 개와 욕실 두 개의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또 교통은 버스 정류장과 마트, 병원, 각종 편의시설과 초등학교 도보 삼 분에서 오 분대로 이동할 수 있는 입지가 좋은 위치에 되어 있고요. 또 가까운 전철역으로는 경기광주역 자차 십 분대로 이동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 하남, 위례, 송파도 자차 이십 분에서 사십 분대로 이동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 주차는 필로티 주차장으로 주차 편리하게 하실 수가 있고요. 오늘 안내드린 세대의 실내 면적이 넓고 한 층에 단독 세대로 활용할 수 있는 송정동 신축빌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함께 보시죠. 네, 바닥은 밝은 톤의 포세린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는데 현재 핑크색 카페트가 깔아져 있어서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좌측으로 신발장 세 칸 되어 있고 우측으로도 또 신발장 세 칸 되어 있어서요. 신발장은 양쪽으로 여섯 칸 되어 있어서 신발 수납하시기 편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또 중문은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고요. 중문 열고 안쪽으로 들어가면 우측에는 작은 방 두 개와 공용 욕실 공간이 있고요. 또 좌측으로 보시면 거실과 주방, 또 안방 공간이 있습니다. 먼저 거실부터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안내드린 세대는 거실과 주방이 일체형 구조로 되어 있어서 훨씬 공간이 좀 더 넓어 보입니다. 네, 거실 정면으로 바라보이는 창은 동남향입니다. 그래서 오전에 해가 더 많이 드는 세대이고요. 천정과 벽면에는 화이트 칼라 실크 벽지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또 바닥은 우드톤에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고요. 오늘 안내드린 세대는 한 층에 한 세대만 단독 세대로 되어 있습니다. 생활하시기 좀 편리하게 잘 되어 있고요. 또 인근의 초등학교 도보 이, 삼 분 거리로 이동할 수 있는 입지가 좋은 경기 광주 송정동의 신축 빌라입니다. 지금 소파 배치한 것처럼 소파는 사, 오인용 배치하셔도 공간 여유 있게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네, 주방도 좌측에 냉장고, 김치 냉장고 배치할 수 있게끔 박스가 짜여져 있고요. 또 아일랜드 식탁이 짜여져 있습니다. 거의 육 인용에서 팔 인용 되는 아일랜드 식탁이 짜여져 있어서요. 예쁜 의자 놓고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주방은 상부장과 하부장 화이트 컬러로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또 주방에 식기세척기 설치가 되어 있고 또 우측에 광파 오븐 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또 싱크볼도 사각 스퀘어로 되어 있고요. 바로 위에 주방창도 되어 있습니다. 또 우측에 인덕션 삼 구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주방의 수납 공간이 살짝 아쉽죠. 우측으로 보시면 주방에서 수납해야 되는 부분들을 이쪽에도 수납할 수 있게끔 붙박이장이 여섯 칸 정도 짜여 있습니다. 그래서 예쁜 그릇 같은 거, 주방 용품을 여기에다가 수납하시기 편하게 동선이 잘 되어 있습니다. 또 주방 우측으로 보시면은 다용도실 공간입니다. 세탁기와 건조기 배치할 수 있게끔 공간이 되어 있고요. 또 좌측에 가스레인지 이 구 설치가 되어 있어서 냄새 나는 요리는 이곳에서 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거실과 주방 공간이 사용하기 편하게 동선이 잘 되어 있고요. 또 거실 좌측으로 보시면은 안방 공간이 있습니다. 네, 안방 공간이고요. 안방에도 창이 기역자로 되어 있어서 안방에서도 이렇게 전망 좋게 되어 있고요. 안방의 창도 동남향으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침대 퀸사이즈 배치했는데 공간 여유있게 사용하실 수가 있고 또 위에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안방에서도 이렇게 먼 산이 보여서 전망이 좋은 안방 공간입니다. 이곳에는 침대만 배치하게끔 되어 있고요. 지금 아치형 문 안쪽으로 들어가면 서재처럼 이용할 수 있게끔 공간이 되어 있습니다. 서재처럼 이용하셔도 되고 아니면 이제 드레스룸 공간을 이쪽에다가 시스템장이나 수납장을 짜셔갖고 드레스룸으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안방 욕실입니다. 안방 욕실에 샤워할 수 있게끔 아, 샤워 수전과 세면대가 같이 붙어 있습니다. 근데 이제 보시면 폭이 넓어서 샤워는 할 수 있는 정도 되어 있습니다. 세면대와 변기, 또 수납장과 거울 되어 있습니다. 안방 욕실이 넓지는 않은데 그래도 샤워는 할 수 있는 정도로 되어 있습니다. 오늘 안내드린 세대는 이 공간에 드레스룸으로 사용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이제 방이 꼭 네 개가 필요하신 분들은 방을 구분해서 네 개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이 방에도 문이 달려 있고요. 또 이렇게 이 안쪽으로도 창이 있습니다. 그래서 방이 꼭 네 개가 필요하신 분들은 이 방을 네 개로 사용할 수 있게끔 방으로 구분하셔서 사용하시고요. 아니면 안방의 드레스룸 공간이나 서재처럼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쪽으로 보면 이제 작은 방 두 개와 공용 욕실 공간인데요. 작은 방 두 개가 이제 앞쪽에 나란히 있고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이 공간이 있어요. 그래서 작은 아이들 어, 작은 서재처럼 이쪽을 이용하셔도 되고요. 작은 소파 배치해서 작은 거실처럼 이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첫 번째 작은 방입니다. 이 방에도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또 우측으로 보시면 장이 짜여져 있습니다. 붙박이장 네 칸에 책상 배치하고 또 좌측에는 싱글 침대 배치했는데 아이들 방으로 사용하시기에도 공간 여유 있게 배치가 잘 되어 있습니다. 네, 두 번째 작은 방입니다. 두 번째 작은 방에는 이 방에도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제 이 공간에 침대 싱글 사이즈 배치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 또 좌측으로 보시면 붙박이장이 세 칸 짜여져 있고요. 또 앞쪽으로 책을 수납할 수 있게끔 책꽂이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에 아이들 수납 공간이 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보이시는 이 공간에 침대 싱글 배치하고 책상 배치해서 아이들 방으로 사용하시기에도 동선이 잘 되어 있습니다. 생각보다 방을 네 개를 사용할 수 있는 공간도 되어 있고요. 또 단독으로 사용하는 세대이기 때문에 좀 더 공간이 넓고 개방감도 좋습니다. 또 이 공간은 공용 욕실 공간이고요. 여기 샤워할 수 있게끔 샤워수전 되어 있고요. 또 물 튀지 않게끔 샤워 파티션 되어 있습니다. 또 세면대와 변기, 수납장과 거울 되어 있고요. 또 만약에 욕조가 필요하신 분들은 이제 이쪽에 욕조 배치할 수 있게끔 공간 여유 있게 되어 있습니다.
한 층을 다 한 세대가 사용하기 때문에 정말 공간이 길게 넓게 되어 있습니다. 예, 오늘은 경기도 광주시 송정동에 위치한 방 네 개를 활용할 수 있는 넓은 신축 빌라 안내드렸습니다. 전체적으로 인테리어가 화이트 컬러로 화사한 느낌도 있고 또 공간 활용하실 수 있게끔 방 구조나 거실과 주방 공간도 넓게 되어 있으면서 인테리어도 예쁘게 되어 있는 신축 빌라입니다. 오늘 안내드린 현장 자세한 문의 유선상으로 전화 주시고요. 또 방문 계획 있으신 분들은 하루 이틀 전에 미리 전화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